안녕하세요, 꾹톨입니다. 이번에는 지금 가계약 제작랜박 때 맡겨주셨던 두 분의 구성 영상을 가져왔고 금액대가 크신 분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어, 다정님께서는 저번에도 저한테 구매를 해주신 적이 있기 때문에 어, 조금 저번 그 뭐지 포카들은 거의 안, 포카들 말고 이제 다른 포카들을 넣는 식으로 했고 이제 신상 위주로 구성을 해드렸어요. 특미포 이 점 육을 맡기셨고 그러면은 포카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 출처 디즈니 시리즈 두 세트씩 들어갑니다. 그리고 제 출처 여왕님 도안 시리즈도 한 세트씩 넣어드렸고요. 그 다음에 린디님 도안 또 한 세트씩 넣어드렸어요. 그리고 제 출처 킹님 도안, 요거는 그 단면이고 열 장이 한 세트면서 어, 아까 보여드렸던 킹님 도안 서공의 전국 시리즈라고 생각해주시면 되고, 요거는 이제 좀 이따 나올 왕떡매랑 시리즈 투투님 도안 포카고요. 여기서부터는 눈꽃하늘님 출처예요. 어, 제 도안을 받아보, 소장용으로 간직하시는 것 같은데 제 도안을 받아보신 것 같아서 눈꽃하늘님 출처를 좀 넣어드렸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시시님 출처예요. 그리고 제 출처 린디님 도안 폴라로이드 두 세트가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는 뒤에를 채워주도록 할게요. 어, 요거는 제 출처 평화사랑이 슬로건이랑 그 다음에 방탄과 아미나 하나 슬로건, 슬로건이 이렇게 두 세트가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 신상 소봉투 두 세트, 그리고 저번 소봉투도 한 세트씩 넣어드렸어요. 그리고 이번에 신상 엽서들은 두 세트씩 넣어드렸고요. 그 다음에 저번에 발주했던 엽서들은 한 세트씩 넣어드렸어요. 킹석진, 조커꾹, 그리고 클로버 호석, 그 다음에 댄스 윈 유, 나미꼬, 그리고 대치타, 그리고 이거는 다른 분 출처고 토곡달래님 출처, 그리고 이거는 밀크님 출처예요. 그리고 이거는 눈꽃탈님 출처 다꾸도 한 세트 넣어드렸고요. 어, 제 출처 네컷 요것도 못 받아보셨을 것 같아서 제 출처 네컷도 한 세트씩 넣어드렸고요. 그 다음에 떡매를 좋아하셔서 제 출처 왕떡매 한 권씩 다 넣어드렸고, 그리고 제 출처 판스, 그 다음에 제 출처 영결동화송 두 세트, 그리고 네컷 영결동화송도 두 세트 넣어드렸고, 눈꽃탈님 출처, 비비님 출처, 제 출처 스티커팩 한 세트씩 넣어드렸고, 요거는 원래 이제 보통 제작랜박은 떡매 같은 경우는 제 출처로만 넣어드리는데 제 출처 다 받아보셨을 것 같아서 비비님 출처 떡매 모드도 한 권 넣어드렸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출처 하트 버튼이랑 이제 손거울도 한 개씩 넣어드렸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출처 쿠폰 두 장도 같이 넣어드렸어요. 여기까지 해서 다정님 구성 영상이었습니다. 두 번째로는 히백미님 탱포 일 점 일 구성 영상이고 어, 저한테 처음 구매하시는 거여서 다 제출처로 넣어드렸어요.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디즈니 시리즈 포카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. 그리고 여왕님 도안도 한 세트씩 넣어드렸어요. 다음에 린디님 도안, 그리고 퀸님 도안, 폴라 시리즈도 한 세트씩 넣어드렸습니다. 그리고 아까 구성 영상에서도 보여드린 제출처 슬로건 한 세트씩 넣어드렸고 재판하실 땐 천오백 원에 재판해주시면 되세요. 제출처 소봉투 한 세트씩 넣어드렸어요. 아이고.
그리고 제출처 엽서들도 한 세트씩 넣어드렸고요. 대취타, 댄스 인유, 그리고 딜라이트 전구, 그 다음에 나미꽃 엽서도 한 세트씩 넣어드렸고, 그리고 제출처 어, 이제 폴라로이드, 그다음에 제출처 떡메모지, 그리고 두 칸 연결 동화송, 네 칸 연결 동화송, 그다음에 티키포카까지 넣어드렸습니다. 이거를 <laughs> 이쁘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구성이 잘 이쁘게 나오는지 잘 모르겠네요. 여기까지 히백미님 구성 영상이었고 제, 제 출처 쿠폰도 한 장 넣어드렸습니다.
지금까지 두 분의 구성 영상이었고 다음에도 가계약 어, 제작랜박 구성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!